しうなー。かっこかっこー <laughs> 창세기 3장. 1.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의 질신, 질신 중에 가장 강경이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나무의 열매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3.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앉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놔하셨느니라. 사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는 이 왈가져 하나님과 같이 대하 선하드라 지 하나님을 아시느니라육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루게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laughs> 7, 한번 해봐요. 2에... <laughs> 네? <laughs> 목소리가 안 나와. <laughs> 조금 더 크게요. 7칠 이에 그들 눈이 밝아져 다기들이 버슨줄을 알고 우아과 남이풀 옆과 치마로 삼았더라. 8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때 동산에 거니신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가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10 아니 9 여호와 하나님. 하나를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 을이르 되. 10. 하나을둬소 되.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 0 11. 이르 13. 14. 15. 16. 17. 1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십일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내게 먹지 말라 명하 그 먹지 말라 한그 나무 열매를 내가 먹었느냐? 십삼 십이 아 십이 하나님이 주셔서 어 십이 앞에 뭐가 있어요 십이 아담이 이르되 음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남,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응. 13. 여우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깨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14. 여, 여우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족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 배로 기어다니고 어, 배로? 배로 다니고 음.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laughs> 15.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내 후손은 여자의 다시 15. 십오. 내가 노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니 하시고 십육. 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니 하시고 십칠. 네. 음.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이 듣고 내가, 내가 내게 먹지 말라 한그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명한 먹지 말라 한 먹지 말라 한 음. 나무 열매를 먹었은지 땅은 너로 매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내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17 다시, 10, 17 다시 17 다시 응. 어? 17 여호와는 아담, 응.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내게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으니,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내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응. 18. 땅이 내게 가시던 물과 엉겅키를 낼 것이라. 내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데 응. 19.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처음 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응. <laughs> 20. 응. 아담이 그. 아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 아내의 아, 아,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 자의 어머니가 되비더라. 이21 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을 지어 입히시니라. 네, 소리 좀더 크게요. 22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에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음. 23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내보내요. 어, 23 다시. 여호와 하나님이 음. 동산에서. 아니요, 다시. 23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이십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요 음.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십사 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이십사 이십사 여호와 앞에 뭐가 있는데 이이 같이 이십사 이 같이 십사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다니시고 에덴 동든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가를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메 네. 아. <laughs> 더 위험하겠다 <laughs>